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몇 가지 그 이거 마인크래프트 미니 피규어를 <clears throat> 살펴볼 겁니다. 살펴볼 겁니다. 자, 육 세 이상이고요. 자, 육 세 이상이고 이렇게 조그마한 미니 피규어, 미니 피규어라 써져 있고 이건 두 번째 시리즈인 것 같고요. 자, 닭, 치킨, 스티브, with 티엔티라 써져 있는데 티엔티를 들고 있는 거죠? 늑대, 돼지, 안장을 차고 있는 돼지입니다. 좀비 말, 박쥐, 스티브고, 어, 이거 은색 갑옷을 입고 있고요. 크리퍼, 좀비, 위더, 좀비 피그맨, 오셀롯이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총 열두 종의 종류가 있고요. 저는요, 아, 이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 얘네가 좀 비쌌긴 했는데 미국에서 사면 개당 천 원? 이천 원 정도 하고 우리나라에서 사시면 인터넷은 최저가가 삼천 원, 이마트 가시면 오천, 아, 사천구백 원으로 사실 수 있습니다. 저는 미국에서 샀고요. 한국은 막 이렇게 해서 여기에 한글로 번역, 번역된 게 있고요. 미국에서 산 건 없고요. 그 Made in China. 네요. 스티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뒤에 있는 거대 스티브는 어머머, 얘는 피규어고요. 오만 육천사백 원으로 샀습니다. 인터넷에. 이 스티브, 네, 아주 되게 조그만데 얘자만해요. 근데 아주 프린팅이 잘 되어 있죠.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살짝 이렇게 튀어나온 게 있지만 별로 아쉽진 않네요. 치킨, 닭, 닭 먹고 싶다. 이게 길 건너 친구들인 줄 알았는데 아니래요. 이렇게 해서 두 개가 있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안녕히 계세요.